조만간에 그대 뭐가 있을까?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긴장되네. 자, 반갑습니다. 호주시골아재 스티븐입니다. 오늘은 좀 중요한 날, 진짜 중요한 날. 수술, 아니 시술, 시술 받으러 갑니다. 눈밑이 처지더라고. 한국 온 김에 보이죠? 눈밑 처진 거. 아씨, 제가 갈 곳은 여기. 오늘 제가 받을 때 여기 하안검 시술을 받을 겁니다. 뭐 지방을 넣고 빼고 한다는데 일단 모자를 벗고 상태가 지금 근접 보면 이렇게 눈밑이 좀 퀭해.
열 시 반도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네, 열네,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장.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저희 오늘 주의사항이랑 약 처방전 같이 챙겨드릴 거고 한번 읽어주시면 되시고, 약국은 이쪽으로 나가시면 빠르게 있으셔서 회복하시고 약 처방전 받아주시면 되세요.
네. 네네.
좀 이만 하면 돼요.
가, 가글이요?
네, 맞아요. 가글.
아, 가글. 아, 야, 이거. 음... 더 볼게요.
눈 한번 감아보실까요?
붓기는 모르겠어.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얼마나 가라앉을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붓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주위 다들 그러네. 나, 나보고 전 사진을 보내달래. 전부 다 주위에서.
예.
아니, 얼마나 그렇길래 안 좋길래 그걸 하느냐.
예.
어, 오케이.
지금 바, 바빠요. 끊어.
수술하고 지금 바로 전화한다. 봐봐.
아, 알았어요. 끊어.
<laughs> 아우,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아, 이거요?
네.
이거는 밑에 약국에 가면.
여기로 나가시면 약국 있어요.
<clears throat> 네. 내일 또 와야 되죠?
맞아.
수술 잘 끝냈습니다. 잘 끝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집에 가야지. 네. 피딱지가 왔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어? 아주 제가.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